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금융과 에너지 업종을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데이업 멘토 권혁철입니다. 오늘 이 지엔씨에너지라는 기업 리뷰해보도록 할 텐데요. 지엔씨에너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비상발전기 그리고 바이오가스 자회사를 통해서 연료전지와 냉난방 공조 시스템을 하고 있는 회사이죠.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릴 내용은 이 자회사를 통한 이 SOFC 사업, 즉 연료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러니까 이 자회사를 통한 SOFC 사업으로 인해서 지엔씨 에너지의 모멘텀은 더욱더 강해졌다라고 표현이 가능할 정도로 SOFC 사업이 좀 급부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부분 좀 중점적으로 얘기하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천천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저희 데이업 채널에 오시면 모든 종목들을 커버해드리고 있으니까 찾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, 제 영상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서 댓글로 궁금하신 것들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엔씨에너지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지금 현재 지엔씨에너지가 AI 산업과 엮이면서 상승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왜 AI 산업과 엮여 있느냐라고 해본다면, 지금 현재 AI 산업이 떠오르면서 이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급증했죠. 이 데이터 센터가 급증을 하면서 전력 대란이 일어나는 상황인데요. 사실 이 AI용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 기존 데이터 센터에 비해서 6배가량 전기를 잡아먹는다라고 한답니다. 이 전기 먹는 하마라고 표현이 될 정도인데 왜 이렇게 전기를 잡아먹느냐라고 해본다면 결국엔 이 AI 서비스 같은 경우 데이터 저장이 필수적이겠죠. 그렇다면 이 데이터 저장을 할 수 있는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 끊임없이 가동을 해 주어야 될 것이고, 가동을 하면 할수록 전력 소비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즉 다시 정리하자면 데이터 센터의 경우에는 전력 소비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가동을 해 주어야 각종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저장하는 역할이 진행이 되어 주겠죠. 그래야 AI 서비스를 지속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. 그런데 만약에 지진이나 전쟁과 같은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재해로 인해서 전력 공급망에 혼란이 오게 된다고 한다면 이 AI 서비스 운영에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엔씨 에너지가 지금 현재 사업을 하고 있는 이 비상발전기에 대한 모멘텀으로 상승한 바가 있었는데, 그런데 지금 자회사를 통해서 더욱더 모멘텀이 더 강해졌다라고 표현을 제가 했는데, 이 부분에서 좀 알아보려고 해요. 뭐냐라고 한다면은 지금 지엔씨 에너지 같은 경우는 자회사로 이 성문그린 에너지라는 회사를 가지고 있어요. 이 성문그린 에너지의 지분율이 약 50% 정도인데요. 그런데 성문그린 에너지가 또 어떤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느냐라고 해본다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연료전지, 그러니까 SOFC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이 SOFC 같은 경우 고체 산화물 연료 전지를 말하고 있는데, 이 연료 전지 같은 경우 연료의 산화에 의해 생기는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변환하는 장치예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수소를 연료로 사용을 하면서 수소와 산소를 결합해서 전기를 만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원리 같은 경우는 먼저 여기 수소를 공급을 해주고 이 수소가 음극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공급된 수소가 전해질에서 산화되면서 수소가 이온과 전자로 분리가 됩니다. 이 분리가 되면서 이온 같은 경우 전해질을 통과를 하면서 양극으로 이동이 되고, 여기서 또 산소 공급이 되는데 이 산소와 이온이 만나면서 열과 물이 생성이 되는 거죠. 물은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가고요. 그리고 전자가 남았잖아요. 전자 같은 경우는 위에 전기선을 따라서 양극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, 그리고 이 과정에서 전기가 생성되는 원리예요. 그런데 갑자기 이러한 SOFC가 각광을 받은 이유가 있는데, 지금 세계에서 가장 큰 투자회사인 모건스탠리의 청정기술 연구 책임자인 스티븐 버드 씨가 말을 한 게 있어요. 뭐라고 말을 했냐라고 한다면, 스티븐 버드 씨가 이 블룸 에너지라는 기업의 잠재력을 강조했다라고 하는데, 이 블룸 에너지 같은 경우 수소 연료 전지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잠재력을 강조했냐라고 해본다면, 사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 지속적으로 가동이 되어 주어야 AI 서비스를 지속을 할 수가 있다라고 했었잖아요. 그런데 전원 공급이 끊긴 상황에서 연료 전지를 비상전원으로 채택을 하는 사례가 늘고 있기 때문이에요. 이 SOFC 같은 경우에는 전력 효율성이 상당히 높아서 전력 소모가 큰 AI 데이터 센터에 적합하다는 평가가 있어요. 그래서 SOFC가 현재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인데, 말 그대로 지금 지엔씨 에너지 같은 경우 비상발전기를 사업을 진행 중에 있고, 그리고 자회사를 통해서 SOFC 사업을 진행 중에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모두가 비상전원의 역할을 진행을 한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데이터 센터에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만큼 모멘텀이 강해졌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 지엔씨 에너지의 주가적인 측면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나타낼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수급과 이 차트 보면서 마무리 설명 짓도록 할게요. 지엔씨 에너지 같은 경우 사실상 신고가를 찍고 나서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, 일단 지지라인 같은 경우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제도 이 부분에서 좀 지지가 일어나면서 아래꼬리가 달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좀 더 과거로 가보자면 5월 10일 날 이 부분에서 지지가 일어나면서 상승을 준 바가 있었죠.
그래서 이 부분 지지해 주면서 다시금 상승을 해 줄지 관건인 것 같은데요. 만약에 이 부분을 좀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음 지지라인 같은 경우는 60일 이평선 부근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가격대 레인지가 지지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, 그런데 만약에 이 레인지에서 이탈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120일 이평선과의 이격도가 상당하고, 그리고 240일 이평선, 그러니까 장기 이평선 사이까지 그 이격도가 상당하다 보니까 이 리스크적인 관리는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. 만약에 수급적인 측면을 좀 보자면 지금 오늘 장이 마감이 되었었는데 개인과 외국인 같은 경우 매수를 진행 중에 있고, 기관 같은 경우 25만 주 정도 매도를 진행을 하고 있죠. 사실상 기관의 매도세가 좀 세다라고 표현이 될 정도로 지금 상당 부분 매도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, 그래서 만약에 이 기관에서 매도를 멈추고 매수세로 돌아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지엔씨에너지에 긍정적으로 주가에 영향이 갈 가능성이 높겠죠. 그래서 기관의 매수세, 매도세 좀 잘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. 외국인도 마찬가지예요. 외국인도 어떻게 보면 5만 5천 주라는 정도를 매수 중에 있긴 하지만 거의 개인에 비해서는 좀 매수세가 약한 편이기도 하죠. 그래서 외국인이 조금만 더 들어와 준다라고 한다면은 지엔씨에너지가 수급적인 측면에서 주가의 긍정적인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지엔씨에너지 같은 경우 상장 이후에 최고가, 그러니까 신고가 부분에 해당을 하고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 매수의 심리보다 매도의 심리가 더욱더 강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. 이 부분 계속 제가 염두에 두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 부분 때문에 좀 주가의 조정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지지라인 지지해 주면서 상승을 해 줄지 그 부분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내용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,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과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견해와 함께 투자를 하여 현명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멘토 권혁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